와라라라라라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할렐루야. 예케케케케케 와라라라 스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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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사사사사사 아사사사사사사 아카카카카카카 에세세세세세세 아라라라라라 에세세세세세 와카카카카카 와라라라 에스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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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카카카카 주여 와라라라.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주여 오십 일 해야 되는데 하나님 날마다 주님 아버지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주여 와카카카카 주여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주여 와카카카카카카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주여 와카카카카카카카 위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성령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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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옵소서. 아버지여 주여 오시옵소서. 안녕하고 안녕하고 안녕합니다. 주여 와카카카카카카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주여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할렐루야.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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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성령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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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카카카카 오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주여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십 일 해야 되는데 하나님 어찌하리까 와카 주여 오십 일 하시는 환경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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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정기도 오십 일 와카카카카카 주여 와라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할렐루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성령님 오십 일 작정 예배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작정 예배 이 환경을 맡겨주시고 아버지 평생 일만 하고 살았으니 제발 좀 제 소원을 이뤄주시고 할렐루야. 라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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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아버지 기회를 잡으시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함을 주시옵소서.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에데데데데데데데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 할렐루야 라라라라라라 에데데데데데데데 와라라라라라라라 와카카카카카카 오도다다다다다다 성령님이여 성령님 오십 일 작정기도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환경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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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의 은사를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순종할 수 있는 아버지 믿음을 주시옵소서. 에켈라데서 나가라 오로라라라라라라라 와카카카카카카 오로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 성령님 오십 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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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 성령님 평생 일만 하고 살았습니다. 자유함을 주시옵소서. 묶인 곳에서 아버지 세상에서 풀어질지어다. 아멘. 와카카카 주여 와로로 오십 일 작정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날 건데 아버지 하나님 거룩해야 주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주의 몸 주의 종으로서 거룩해야 거룩함을 하라. 할렐루야. 레레레레레레레레 와카카카카카 순종의 제사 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의 믿음을 하라.
할렐루야. 주여 라라라라 순종의 믿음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역사에 케레레레 케레 에스케레 순종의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순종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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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순종의 믿음을 더하여 할렐루야. 와카카카카카 주여 와카카카 순종의 위해서 오십 일 작정 예배. 아멘. 오십 일 작정 예배. 오십 일 작정 예배. 오십 일 오십 일 오십 일 작정 예배. 오십 일 작정 예배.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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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십 일 작정 예배. 주여 와카카카카카카 오라라라 카라카라 오라카라카라카라 우카카카카카 우카카카카카 우로라라라. 오십 일 작정 예배. 오십 일 작정 예배. 오십 일 작정 예배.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십 일 작정 예배.